하나 둘 하나 둘. 자, 친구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 7시 19분, 2020년 9월 24일 이죠. 지금 친구들이 싹 모였어요. 그리고 누나도 오고 형도 왔어. 누나 소개 좀 해봐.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버디도 있습니다. 버디야. 그리고 기타는 지금 두 대가 준비되어 있고 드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소폰도 나올 겁니다. 아니, 색소폰 어떻게 하더라? 대금까지 준비됐습니다. 판소리꾼도 데리고 왔습니다. 어이야티 나잖아. 어이야티. 예, 여자 판소리꾼입니다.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완전 다 준비해버렸어, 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노래 한 곡 부르면은 저는 이제 여기 쫓겨납니다. 원룸에서. 아까 새벽에 왔어요, 진짜로. 조용 좀 하라고. 이 미친 새끼야, 조용 좀 해. 한 달을 잠을 못 잤대, 한 달을. 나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다고 그랬어요. 정말 너무 죄송하다고 그랬어요. 버디는 막 네, 죄송하다 말하고 있는데 막 짖고 있고 막, 아, 더 송구해가지고 그냥. 아무튼 합창단이 준비됐으니까 뭐 이제 쫓겨날 각오로. 쫓겨나대. 뭐 버디랑 길바닥 자지 뭐. 잘 됐네. 아, 그냥 감옥을 갈까? 감옥 가면 되겠다. 거기가 진짜 친구가 많이 있으니까. 오케이, 아무튼 안 쫓겨나기를 부디 기도해 주십시오. 제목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보면 다 찌푸리고 있어. 다. 100이면 지나가는 사람 100명 보면 1000명이 찌푸리고 있네. 1000명이. 어? 내 웃고 있는 사람 딱 하나 맞네. 모 교회 모 목사님 그분만 웃고 있대. 그 다음에 저기 허가 거기 사장님만 웃고 있고 사모님만 웃고 있고 그 3명 빼고는 다 얼굴 찌그랬어. 무엇이 그렇게 힘들간디. 전부 알코올병동 그 독방에 한 번씩만 독방 체험 딱 3시간씩만 해봐, 1시간만 해도 되겠다. 아니 10분. 독방 체험 10분만 하면은 이 세상이 웜에 자유로운 거 하고 느낄 것입니다.
아, 10분 말고 10분, 5분, 5분, 5분. 알코올 정신병원 독방에 5분만 갇혀 있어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빨리 나가서 자살해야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진짜. 그런데 뭐 이렇게 힘듭니까? 얼굴 찌푸리지 말고. 아, 뭐부터, 어떤, 너 버디 좀 조용해라, 이제. 엄마 좀 버디 또 분가분가 하려고. 야, 아빠 진짜 진지하게 녹음하잖아. 그래요. 가만히 있어, 좀만. 진짜 가만히 있네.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풀잎 동요마을 최창현 작곡. 작사는 안 써있네. 풀잎, 얼마나 아름다운 말. 동요, 동요, 동요마을. 다 들어갔네. 사실은 모든 음악 중에서 동요가 가장 훌륭한 거예요. 코드가 몇 개 없는 동요가 단도의 단도. 가장 위대한 음악이에요. 예. 뭐, 꼬고, 막 밴드 부르고, 막, 뭐, 일렉 어찌고, 막, 정, 어? 아이, 다 광란의 음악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광란의 파티를 만들지. 다 동요를 불러야 돼요. 어? 피리, 아코디언, 어? 뭐야, 캐스터네츠 이렇게 합창을 해야 돼요. 언젠가 알아들을 것이다. 그래요. 돈 벌어야 하는 게 돈이 원수예요. 돈이. 돈이 가장 큰 원수예요. 아휴, 아이고, 돈 때문에 2시간 이러고 15분 쉰대. 2시간 앉아갖고 꼼짝도 안 하는데. 내가 그 얘기 듣고 울어버렸잖아. 아휴, 공장 다닌 사람들, 노가다 뛰는 사람들. 아이고, 중국에서 왔다고 그렇게 무시하고? 외국인이라고 반말하고. 야, 안, 이거 같아. 안주 돼, 안 돼. 팁도 주더만. 술 취했다고 한 10만 원씩 줘버려. 얼마나 비참하게 받는 줄 아세요? 팁을 주면 10,000원씩만 줘야지. 수고했다고 진심 어린 말과 함께. <laughs> 자, 네, 프로가 이러면 안 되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G코드로 시작하나요?
해피하게 합시다 그냥. 정말 정말 신나게 들으세요. 형 누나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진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1, 2, 1, 2, 3, 4. 기타 바꿔야 돼요. 자, 기다려요. 형이 나올 거예요. 형하고 누나가 이제. 된다고 여기까지 새벽에 와갖고. 이야. 좀 형 자제 좀 해요. 너무 오버해 요새. 알았다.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동사모 친구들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동만이 형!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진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1, 2, 3, 4, 5, 6, 7, 8, 9, 10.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아, 죽겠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우랍니다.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진 않을 거예요. 누나 좀 쉬어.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one two one two three four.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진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그리고 주님과 함께라면 결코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